예, 안녕하세요. 이병호입니다. 제가 오늘 아, 말씀드릴 것은 예, 민트 세트입니다. 여기서 보이시는 거는 이천일 년서부터 이천십팔 년까지인데요. 아, 이것은 한국화폐박물관에서 판매하기 시작한 대중화의 시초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제일 귀중한 게 이천일 년인데요. 지금 시가로 한 오십에서 육십만 원 정도 하고 있고요. 그 다음 비싼 것은 아, 이천이 년 쭉이지만 이천십사 년 주화도 오백 원짜리가 백만 개 찍어냈기 때문에 굉장히 고가입니다. 예, 여기서 보시면은 형태적으로 보면은 세 부분 나눌 수 있는데요. 이천일 년서부터 이천사 년까지는 정통 문양을 그린 것으로 거의 좀 약간 비슷한 색감이 나죠. 그 다음에 이천오 년서부터 예, 이천십사 년까지 문양은 조금 커진 형태로 보이며 네, 여러 가지 컬러풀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오 년서부터 이천십팔 년까지는 정사각형에서 직사각형으로 바꿔서 좀 더 세련된 모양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이 mint set 안에 뭐가 들어있느냐면요. 여기서 보시면은 예, 예, 일 원, 오 원, 십 원, 오십 원, 백 원, 오백 원 이렇게 현재 통용되는 화폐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각각의 성분이 구리, 알루미늄, 징크를 이용한 동전을 만드는 조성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 이게, 이것이 그러면 예전에는 없었느냐? 아니고요. 예전에 다른 형태를 썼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제사십이 회 세계 사-, 선-, 사격 선수권 대회에서 민트 세트를 발행한 적이 있습니다. 이건 가운데 큰 거는 오백 원짜리 기념주하고요. 나머지가 동, 아, 그때 통용되던 화폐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이 년 기념해서 예, 월드컵 민트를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조폐공사에서 이렇게 세 종류가 나왔는데 한, 한국의, 아, 신랑과 각시의 모양을 본따서 한국 주화, 그 다음에 치우천왕 메달을 넣어서 예, 올, 올해 예, 이렇게 민트가 나왔습니다. 그 민트는 처음에 그 먼저부터 나왔느냐 기원을 따지면 뭐 사, 예, 이것도 따질 수 있겠지만 현재 제일 통용되는 거는 천구백팔십이 년 오백 원짜리가 지폐로 바뀌면서 기념하기 위해 나온 예, 민트를 처음 시발점으로 해서 그 다음에 해외 증정용, 음, 공항이나 해외 각국 은행에 보내는 해외 증정용 그러니까 시초를 하겠습니다. 이 중에서 제일 비싸고 제일 고가인 것은 한국, 아, 천구백구십팔 년에 나온 예, 아, 민트가 제일 비쌉니다. 왜냐하면 이때 구십칠 년도에 합, 아, 동전을 많이 찍어냈기 때문에 예, 구십팔 년도에는 팔천팔백 개만 오백 원짜리를 찍어내었습니다. 그래서 현재가 이백만 원, 오백 원짜리 하나만 해도 백만 원 이상으로 굉장히 고가의 동전이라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